안녕하세요. 공장건축, 창고건축, 상가빌딩건축, 주택건축 전문 시공건설사 세림건설과 주식회사 페이지 종합건설입니다. 이번에는 공장건축, 창고건축, 상가빌딩건축, 주택건축 공사 중에 창호공사와 금속공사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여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창호공사와 유리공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창호공사는 건축물의 개구부에 창과 문을 설치하는 공사이며, 창은 채광과 통풍 및 환기 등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문은 출입이 주 용도지만 환기와 채광, 통풍 등의 기능을 전제로 합니다. 창과 문의 기본 기능으로는 단열성, 내구성, 차음성, 수밀성, 기밀성, 내풍압성 등 기능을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하고, 방화문의 경우에는 내화 성능을 유지해야 합니다.
창호의 주된 재료로 사용되는 것은 알루미늄, 합성수지, 목재 등이 있습니다. 각 재질별 창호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알루미늄 창호는 가볍고 녹슬지 않으며 유지 및 관리가 용이하고 비교적 수명이 길며 제작이 자유롭고 기밀성이 우수하지만 다른 재질의 금속 자재와 반응하여 손상이 발생할 수 있고 콘크리트 성분에 의해 손상되기 쉬운 단점이 있습니다. 합성수지 창호는 염분에 대한 내식성이 우수하고 열전도율이 낮아 단열성이 좋으며 방수와 방음성이 우수하고 다양한 재질과 다양한 색상 표현으로 인기가 높은 창호 재질입니다. 목재 창호는 전통적인 창호의 재료로서 문틀과 문의 재료로 아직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목재 창호는 조립 및 설치가 복잡하여 정확한 맞춤에 신경 써야 하고, 목재 창호의 종류는 종이 창문, 유리 창문, 양판문, 플러시문, 벌집형 플러시문 등이 있습니다.
이젠 유리공사에 대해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유리는 채광과 환기, 전망, 외관 디자인 측면에서 활용성이 뛰어난 자재이며, 건축물의 외부면을 유리로 하는 경우에는 단열과 누수, 결로, 차음성 저하와 태양 광선의 실내 침투에 대한 문제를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유리의 종류에는 판유리, 강화유리, 망입유리, 복층유리, 열선 반사유리, 열선 흡수유리, 로익유리, 연마판 유리, 운해유리, 유리 블록 등이 있으며 특징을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판유리는 가시광선의 투과율이 커서 채광 투시형 창문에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강화유리는 판유리를 열처리로 강화한 유리로서 압축 강도가 높고 깨졌을 때 파편이 날카롭지 않아 고층 건물의 창, 테두리 없는 유리문, 계단의 난간 등으로 사용합니다. 망입 유리는 유리 내부에 금속망을 삽입 후 압착 성형한 유리입니다.
복층 유리는 두 장 이상의 판유리를 일정 간격을 띄운 다음에 그 사이에 건조 공기를 채워 만든 유리로서 판유리의 단점인 단열, 방음, 보온성 등을 보완한 유리의 종류입니다. 열선 반사 유리는 판유리에 얇은 금속 산화막을 코팅하여 만든 유리로서 태양광선을 반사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열선 흡수 유리는 판유리 제작 시에 금속 산화물을 첨가하여 착색 효과와 적외선을 흡수하여 투과되지 않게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로인 유리는 건물 내 에너지가 외벽을 통해 손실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 개발된 특수유리로서 공장 등 에너지 관리가 필요한 건축물에는 의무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연마판 유리는 두꺼운 판유리의 한 면 또는 양면을 연마 가공한 유리로서 표면에 광택을 낸 유리입니다. 무늬 유리는 판유리의 다양한 무늬를 표현하여 장식적인 효과와 불투명 기능을 가지는 유리입니다. 유리블록은 사각상자 모양의 유리 두 개를 가열 용융한 후에 건조 공기를 채운 다음에 접합한 중공 유리 제품입니다. 구독 클릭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저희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금속공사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금속공사는 금속 소재로 한 기성제품 또는 제작 철물을 이용해 안전사고 예방과 구조물 손상 방지 또는 장식 등을 목적으로 하는 공사를 수행하는 공사입니다. 대표적인 금속공사로는 금속계단, 난간, 금속사다리, 금속마감재 등이 있습니다. 금속공사의 설치 방법은 선설치와 후설치가 있는데요. 선설치 방법은 골조공사의 시공과정의 자재의 전부 또는 일부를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후 설치 방법은 골조공사 또는 마감공사 후의 자재의 전부 또는 일부를 설치하는 방법으로 후속 금속공사에 필요한 연결부의 구멍이 막히거나 훼손되지 않게 보호용 장치를 설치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금속공사의 핵심 사항을 간단히 정리하였습니다.
오늘 보신 내용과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꼭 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